우체국 서비스는 단계적으로 복구되고 있지만 여전히 많은 기능이 마비된 상태입니다. 추석을 앞두고 가족과 지인들에게 선물을 보내려던 사람들은 발길을 돌려야 했습니다. 이어서 김혜민 기자의 보도입니다.
최도재 씨는 우체국 쇼핑으로 선물을 구매해 지인들에게 보내려 우체국을 찾았습니다.
김 파는 거 있죠?
우체국 쇼핑으로 접수하시려고 하시는 거예요, 혹시?
예, 요거.
이게 고객님 지금 시스템이 불안정해가지고 화재 사고로.
안 돼요?
네, 이거 기존에 이걸 하셨던 거는 지금 시스템이 안 돼요.
결국 허탈하게 발길을 돌려야 했습니다.
모임이 있는데 그 모임 해마다 설하고 추석 때는 보냈었는데 한꺼번에 물품 청구해서 그냥 해서 보냈었는데 그게 안 되니까 아주 불편하네요.
아, 아, 네. 또 다른 시민은 미국으로 식품 소포를 보내려다 접수 불가라는 말을 들었습니다.
만약에 급하게 보내셔야 되시면 이엠에스 프리미엄으로 접수를 하셔야 되시는데 요거는 지금 다 먹을 거잖아요. 네. 프리미엄은 우주로 들어가는 거예요.
국가정보자원관리원 화재로 가동이 어려워진 최신 시스템 대신 지난 유월 이전에 사용하던 과거 시스템을 긴급 재가동하다 보니 여전히 상당수 우체국 서비스가 재개되지 않고 있는 겁니다. 우정사업본부는 어젯밤 금융서비스에 이어 오늘 오전 편지와 소포, 국제우편 등 국민생활 밀접 서비스를 재개했습니다. 하지만 착불소포와 안심소포, 수입인지 알뜰폰 구매 등 상당수 서비스가 여전히 이용 불가입니다. 추석 물량이 몰리는 데다 화재 여파로 배송 지연 가능성이 커지면서 신선식품의 경우 국내 택배 서비스도 제한되고 있습니다. 네.
이 고기는 안 된다 그래가지고 추석 강원도 내 동생한테 냉장고에 냉동고에다 넣어놨다가 다시 끝나면 보내려고.
아, 그렇구나. 어, 어디에 보내시려고? 음. 아, 저, 어, 네. 우정사업본부는 오늘 오전 아홉 시부터 인터넷 소포 발송 예약 등을 재개한다고 예고했지만 해당 사이트는 하루 종일 접속 장애가 이어졌습니다. SBS 김혜민입니다.
안녕하세요. 에스비에스 사공성근입니다. 더 많은 기사와 라이브 이벤트까지 받아보시려면 오른쪽에 보이는 구독 버튼 꾹 눌러주시면 됩니다. 고맙습니다.